반려동물에 대한 장례비와 입양비, 각종 병원비에 대한 지원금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발빠르게 각 지역별로 지원금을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경기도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일 인 가구, 사회적 배려계층을 대상으로 반려동물 의료비와 장례비 등을 지원합니다. 이에 따라 일 인 가구와 저소득계층, 중증장애인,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족 등 사회적 배려계층이 키우고 있는 반려동물을 위한 의료비와 돌봄 지원비, 장례 지원비 등을 지원합니다. 한 마리당 이십만 원씩 지원하며 이중 자부담은 사만 원입니다. 사회적 배려계층 기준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미만이어야 합니다. 일 인 가구는 소득과 관계가 없습니다. 지원 신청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시군으로 하면 됩니다. 동물병원에 이십만 원을 우선 지출하고 결제영수증 증빙서류를 시군에 첨부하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을 받으려면 반려동물 등록을 해야 합니다. 단, 반려묘는 동물 등록한 경우 우선 지원 대상이 됩니다. 지원 대상 지자체는 수원, 고양, 용인, 성남, 남양주 등 스물두 곳입니다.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빨리 신청하셔야 합니다. 서울시. 서울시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취약계층의 진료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최대 두 마리까지 지원금을 제공하는 우리 동네 동물병원 사업을 확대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스물한 개 자치구에서 해당 사업을 시범 운영해 반려동물 천육백칠십구 마리를 지원했는데 올해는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모두 사업에 참여하고 지정병원도 예순여덟 곳에서 아흔두 곳으로 늘려 접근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서울시와 자치구가 지정한 병원에서 보호자가 일만 원을 내면 반려동물의 건강검진과 예방접종, 중성화수술, 질병치료 등의 지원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금은 마리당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씩, 총 두 마리면 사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성북구가 동물 입양 가구의 부담을 덜어주고자 올해부터 동물 한 마리당 입양에 필요한 소요 비용을 최대 십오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지원 내용은 입양한 유기동물의 질병진단비, 치료비, 예방접종비, 중성화수술비, 내장형 동물등록비, 미용비, 펫보험 가입비 등으로 부담 비용의 육십 퍼센트를 지원해 최대 십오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입원비를 청구하려면 성북구 동물보호센터에서 유기동물을 반려 목적으로 입양한 뒤 동물 등록을 완료해야 합니다. 삼월 이일부터 성북구청 팔 층 지역경제과에서 지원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유기동물 입양 후 육 개월 이내 신청해야 하며 예산이 소진되기 전까지 순차적으로 지원합니다. 인천광역시.
인천시는 반려동물을 양육하는 사회경제적 취약가구의 동물 의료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신청 대상은 계양구에 주민등록지를 두어야 하며 중위소득 백 퍼센트 미만의 중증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입니다. 개와 고양이의 경우에는 내장형 동물 등록을 완료한 개체에 한해 지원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희망자는 세부내역 영수증, 통장사본, 취약계층 증빙서류 등을 지참하여 계양구청 지역경제과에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은 의료비가 이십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최대 십육만 원까지, 이십만 원 미만일 경우 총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항목은 중성화 수술, 질병 치료입니다. 반려용품, 미용, 미용 관련 수술 비용은 제외됩니다. 타 지역 동물병원에서 진료받은 사항은 지원받을 수 없습니다. 파주시. 파주시는 돌봄 취약 계층의 반려동물 의료비와 돌봄 위탁비를 지원하는 사업을 시행합니다. 대상은 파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거주하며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어야 합니다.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미만 이어야 하고 취약가구를 우선 대상으로 합니다. 취약가구는 중증장애인, 저소득층, 한부모 및 다문화 가족을 말합니다. 강아지는 동물보호법에 따라 동물등록을 해야 하고 고양이는 동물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으나 동물등록 시 먼저 선정됩니다. 반려동물 한 마리당 지원금은 최대 이십만 원입니다. 신청은 오는 삼월 이십사일까지 거주하시는 곳 행정복지센터나 파주시 동물관리과에 신청하면 됩니다. 충청북도. 충청북도는 취약계층 반려동물 의료비 지원 사업이 삼에서 사월 시군별로 시작됩니다. 충북 열 개 시군이 저소득층의 반려동물 의료비 지원에 동참합니다. 충주시와 옥천군은 위탁 동물병원 선정을 마친 뒤 삼월 육일부터 반려동물 의료비 지원을 시작했고, 제천시는 십삼일부터, 청주시와 진천군은 이십일부터 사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괴산군을 제외한 나머지 지자체도 사월 중 시행에 들어갑니다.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입니다. 지원액은 마리당 최대 십육만 원이고 가구당 두 마리까지 지원이 됩니다. 즉, 총 삼십이만 원이 지원되며 질병 예방과 치료 목적의 의료비를 지원하되 같은 동물에 대한 중복 지원은 되지 않습니다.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확인서를 발급받아 지정 동물병원을 찾아가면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무선전자개체 식별장치 장착을 의무화하고 있어 사실상 개와 고양이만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상반기 성과를 점검해 수요가 많을 경우 사업비를 증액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하네요. 광주시.
광주시 동구가 광주 다섯 개 자치구 중 최초로 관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반려동물 의료비 지원 사업에 나섭니다. 이번 사업은 반려동물과 의지해 살아가는 취약계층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매년 증가하고 있는 반려동물 유기를 예방해 동물을 보호하는 것에 취지를 둔 것입니다. 지원 대상은 동구의 주민등록을 두고 반려동물을 양육하는 사회적 약자로 건강검진, 예방접종, 중성화수술 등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범위는 대상자 일 인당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최대 이십칠만 원까지 지원 가능하며 삼십만 원 미만일 경우 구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주민은 오는 이십팔 일까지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향후 대상자로 선정되면 동물병원 진료 후 영수증 첨부 시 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해시. 강원 동해시는 저소득층 반려동물 의료 서비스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동해시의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이며 예방접종, 중성화수술, 치료비 등 동물병원 진료비를 최대 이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신청은 오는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동해시는 이와 별도로 내외장형 동물등록 수수료를 전액 지원하고 있으며 오는 삼월 일일부터는 내장형 무선식별장치 지원 사업을 통해 반려견 삼백 마리에 한해 선착순으로 내장형 무선식별장치를 전액 지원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